신혼여행으로 크로아티아 갔을 때 기분이 어땠어?
어, 뭐 어때? 말 안 해도 알지.
많이 좋았겠지.
아유, 뭐 진짜 나야 정말 행복했지. 자기는 어땠어?
나도 정말 좋았지.
음, 나는 다시 여행을 하고 싶거든. 내가 못 가본 곳이 아직 너무 많아가지고 그때 우리 신혼여행으로 크로아티아만 갔었잖아. 근데 이제 크로아티아에서도 못 가본 곳이 많고 또 세르비아, 슬로베니아, 뭐 몬테네그로 알지? 내가 말했던 뭐 보스니아, 마케도니아, 뭐 뭐 그 외에도 뭐 불가리아, 슬로바키아 나는 가보고 싶은 데가 너무 많아.
어. 나는 그날 아침 기억나는 게 호텔 밖에 딱 나갔을 때 자기가 너무 그 행복한 그 행복해하는 그 표정을 잊을 수가 없는 거야.
아, 진짜 행복했지.
어.
내가 항상 꿈꿔왔던 그런 게 현실 내 눈앞에 있으니까 진짜 정말 행복했지.
나도 그래서 자기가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서 오길 잘 여기 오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
음, 음, 음.
우리 그때 크로아티아에서 어디 어디 갔었지?
자그레브에 도착해서 트라코슈찬 바라즈딘 거기 가고 그 다음에 리에카 플리트비체도 가고 어, 쉬베닉 자, 자다르도 갔어.
맞아. 위에가 자다 어, 자다르.
자다르 스플리트 트로기르 그리고 마카르스카 두브로브닉.
거기 그 우리가 쭉 여행하면서 기억에 남았던 순간을 좀 꼽아본다면 뭐가 있어?
일단은 그 자그레브 공항에 도착을 해서 그 지부고 기사님을 만났잖아.
아, 지부코 기억나지?
어, 근데 내가 너무 내가 정말 행복해 하니까 그, 그 나이가 좀 있으셨어. 그 되게 흐뭇해 하시더라고. 트라코슈찬 성에서 우리가 둘밖에 없었잖아, 또.
아, 진짜 황홀했어, 거긴 진짜.
어. 그 성도 참 아름다웠고, 그 호수도 그렇고, 음.
맞아, 되게 로맨틱한 장소였지, 진짜.
음, 그리고 나는 리에카에서 어, 우리 과 교수님이었던 뿌자르 알료샤 뿌, 뿌자, 뿌자르 교수님도 뵙고 그리고 또 거기 리에카에서 우리가 뜨르삿을 갔잖아.
되게 그 위에서 보는 그 풍경이 진짜 멋있더라고.
음, 그러니까 그 느낌, 그 느낌이 잊혀지지가 않아.
응, 응, 응.
또 뽑자면 트로기르. 남편 가방이 열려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지갑이 없, 없, 없는 거야.
어, 지갑이 없었지.
그래서
다행히 딱 지갑만 호텔에 놓고 나온 거였어, 그날.
근데 우리가 그랬던 적인 정말 항상 항상 가방에 지갑을 넣고 다녔었는데 어,
한 번도 없었지. 어, 그날따라 지갑을 딱 놓고 나왔는데 소매치기가 이제 지갑을 가져가려고 가방을 열었는데 이제 지갑이 없으니까 다행히 분실은 안 했는데 그날 참 운이 좋았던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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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하지.
음. 크로아티아에 간다면은 가보고 싶은 곳이 또 있어.
뭐 너무 많지. 일단은 그 자그레브에서 가까운 사모보르. 내가 거, 신혼여행 때 우리가 거길 못 갔잖아.
음,
사모보르 레피바로시 예단바. 어, 어, 또 맛있는 케이크도 있고 여기는 가봐야 돼.
음,
여기 나는 이런 데서 살고 싶어. 사모보르에서.
음.
어,
나는 그 슬라보니아 있잖아.
음, 음.
거기가 되게 궁금하더라고.
어, 나도 궁금해. 왜냐면 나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. 난 사실 그렇게 사람들이 너무 많은 곳보다도 좀 더 이렇게 음, 여유로운 곳이 좋지.
음, 음. 그리고 거기는 분위기가 동부, 아, 아 동부 찍었는데 거기 거기는 분위기가
말을 빨리 해야 돼, 자기야.
어,
내가 코로나가 끝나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일 년 동안 발칸 여행을 하고 싶어. 내가 다 얘기했었잖아. 거기 다 일 년간 천천히 여행해보고 싶어. 그게 내, 내 버킷리스트야.
음,
우리가 그때, 우리가 신혼여행 때 정말 부지런한, 항상, 한, 항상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잖아.
음, 음, 음.
호텔 조식 때문에.
맞아, 맞아.
어, 알람도 맞춘 적도 없고.
그때가 정말 부지런했었지.
어, 어, 맞아. 그렇게, 그렇게 살자.
음,
그렇게 살다 보면 또 좋은 날이 오겠지.
음.
Sjećaš li se bijele Sjećaš li se di su pisme stare? Sjećaš li se bijele 내가 찍을까?
아니, 지금 찍고 있어.
아, 동영상으로?
어,
아, 맞아. 동영상도 이쁘더라.
어.
그 바다 오르가는 동영상으로 찍었어야 되네, 생각해보니까.
동영상 찍었어.
아.
근데 사람들 떠드는 소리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리더라.